자, 오늘은 그 오스트리아에 있는 스위스나 오스트리아로 알고 있는 그 스와로프스키 장신구에 박히는 다이아몬드 같은 크리스탈 유리 조각 만드는 회사입니다. 이거 백조 로고고요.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백화점마다 들어가 있고, 이게 원래 백화점에 입점하고 이러는 회사는 아니었는데 그냥 그 유리알 그거를 그 장신구 만드는 회사들에 납품하는 회사였거든요. 그 남대문 그 악세사리 상가에 가도 이 스와로프스키 크리스탈은 쉽게 살 수 있었어요. 물론 다른 회사들 거보다는 압도적으로 비쌌는데 요런 식으로 사는 거였어요. 요렇게 봉지에 하나 들어가서 요거 봉지 하나에 한 1,000원, 뭐 2,000원 요런 식으로 팔았었어요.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그 언니들이 가가지고 요거를 하나하나 머리핀에다가 갖다 붙이는 거예요. 요렇게 핀셋으로 집어가지고 본드 붙인 다음에 머리핀 같은 데다가 붙이는 거예요. 이걸 옷에다 붙이기도 하고 목걸이에다 붙이기도 하고 해서 그 예쁜 장식품으로 파는 거죠. 이 모두에게 다이아몬드를 주겠다라는 모토를 가지고 회사를 세웠던 그런 회사입니다. 오스트리아가 본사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오스트리아하고 오스트레일리아를 구분 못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대한민국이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는 둥의 어떤 자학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반면에 이 유럽 역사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오스트리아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수없이 많은 오해와 편견 속에 살아가고 있죠. 여담이었고요. 알프스 산 바로 밑에 있어요. 스와로프스키 이 공장이, 본사이자 공장이. 매출은 3.5 billion 유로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4조 원 정도 돼요. 종업원은 3만 명 정도 되는 걸로 예상이 되는데, 이 회사가 상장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가족이 경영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공시 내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추정할 뿐이에요. 170개국에 3천여 개 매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다니엘 스와로프스키 씨가 1895년에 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찍은 사진 중에 제일 잘 나온 사진을 걸었겠죠. 이분은 1862년생이고요. 보헤미아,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은 체첸공화국이죠. 보헤미아에서 태어나서 오스트리아 국적을 갖고 있습니다. 이민 온 거예요. 오스트리아로. 아버지가 유리세공업자였어요. 그래서 아버지 밑에서 이렇게 일을 도와주고 배우고 해서 유리세공에 대해서는 어릴 때부터 잘 알고 있었고요. 파리, 빈에서 공부를 했는데 이때 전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어요. 1800년대 말이니까 20세기 말에 컴퓨터가 처음 사람들에게 생겨났듯이 전기라는 게 그 당시에 처음 생겨난 거죠. 일상 산업계로 들어온 거는. 하여튼 유리를 알고 전기를 알아서 1892년에 크리스탈 커팅 기계를 발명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그 유리를 손으로다가 막 이렇게 절삭하고 가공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거를 전기 모터를 돌려서 했나 봐요. 아무튼 기계를 발명을 했고 특허를 얻습니다. 1895년에 오스트리아로 이민을 가고요. 거기서 프란츠 바이스라는 사람하고 아만드 코스만이라는 사람하고 합작으로 코스만 스와로프스키 앤 코라는 회사를 설립을 합니다. 이 둘은 물주죠. 특허가 있고 기술이 있으니까 사업성을 보고서는 자본 참여를 한 거죠. 그 중에 코스만 씨는 여기 이름이 들어갔는데 여기 스와로프스키 씨 이름하고 같이, 그럼 이 바이스 씨는 좀 섭섭하잖아요. 아, 섭섭하지 않아요. 이 바이스 씨 여동생하고 결혼을 했고요. 이후에 그 철저한 가족 경영이 이루어집니다. 현재는 이분의 5대 손이 경영을 하고 있어요. 초창기 로고는 이런 에델바이스 모양의 로고였고요. 1919년에는 이런 연마제, 그라인더에 들어가는 날이죠. 이런 연마제를 생산하는 회사를 설립을 합니다. 이 기술로 유리를 크리스탈 가공을 하는 거니까 이 기술이 생기겠죠. 티롤릿이라는 회사고요. 지금은 회사가 건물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다음 1932년에 금발의 비너스라는 영화에 요 목에 요 목걸이 온갖 장신구에 그 스와로프스키 크리스탈이 쓰이면서 이제 여자들한테 인기를 얻게 됐죠. 그다음 1935년에는 유리 가공 기술이니까 당연히 광학적으로도 덤벼볼 수 있게 되겠죠. 쌍안경을 개발을 했고요. 요것도 이제 아들이 개발을 한 거고요. 14년 정도 지나가지고서는 아예 회사를 설립을 해요. 스와로프스키 옵틱이라고. 아, 회사 멋지네요. 그러니까 온 가족이 이렇게 멋진 회사들을 하나씩 만들어서 이렇게 가족이 하나씩 맡아 나가고, 지금도 전체 지분을, 스와로프스키 그룹의 전체 지분을 그 후손들이 전부 나누어 갖고 있어요. 120년 동안 계속 금수저로 잘 사는 거죠, 온 가족이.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면 내 후손들이 모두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거예요. 1950년에는 스웨어 플렉스라는 회사를 설립을 해가지고 이 도로의 그 반사판, 이 빛의 반사 뭐 이런 거에 능숙한 회사다 보니까 이런 것도 만들어서 생산을 해요. 그 다음 53년에 그 미녀는 금발을 좋아해라는 그 영화에 마릴린 몬로가 온몸에 스와로프스키 크리스탈을 두르고 나옵니다. 그 요 장면인데, 요 장면에 두르고 나왔던 게 전부 스와로프스키래요. 그러니까 여자들 마음을 확 사로잡은 거죠, 뭐. 아, 저렇게 멋진데 다이아몬드랑은 비교도 안 되게 어마어마하게 저렴해. 그러니까 뭐 회사가 잘 될 수밖에 없죠. 예쁜데 저렴하면 잘 될 수밖에 없죠. 그 56년에는 오로라 보레알리? 이라는 게 이게 오로라인데, 이 오로라 빛을 형상화한 크리스탈을 또 발매를 해서 인기를 끌고요. 또 마릴린 몬로랑 엮이네요. 그 62년에 그 케네디 생일 축하연에 입었던 요 드레스, 뭐 세계적으로 큰 화제가 되었던 요 드레스, 그 다음에 요 축하연, 케네디랑 바람을 피웠을 거다 추측하게 만들었던 아주 느끼느끼하게 Happy Birthday to You를 노래를 부르고 몇 개월 뒤에 죽었어요. 그래서 뭐 구설수에 많이 올랐던 요 유명한 장면에 반짝반짝반짝반짝거리는 게 전부 스와로프스키래요. 잘 팔릴 수밖에 없겠죠. 1965년에는 그 크리스탈 말고 진짜 보석도 세공을 하기 시작했다 그래요. 그 다음에 66년에는 조명기를 만드는 사업에도 진출을 하고요. 이 계열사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76년에는 어떤 피겨를 만들어서 파는데 요게 인기가 좋았다 그래요. 뭐 수집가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좋아서 83년에는 매장까지 오픈을 합니다. 런던에. 이거는 요런 피겨를 가지고 파는 그런 매장이에요. 지금은 목걸이, 반지 이런 것도 다 팔고 있죠. 그거 얼마 안 된 거예요. 목걸이, 반지 파는 매장 이런 거 오픈한 지 한 10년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에 들어온 것도 10년밖에 안 돼요. 그전에는 그냥 남대문 상가 같은 데서 크리스탈 그 원석이라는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은 크리스탈 그 재료를 재료상에서 사는 거였지, 이런 식으로 목걸이, 반지를, 악세사리를 직접 사는 그런 데가 아니었어요. 근데 이런 거를 오픈을 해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많이 생겼어요. 전 세계 3,000개나 있다 그러잖아요, 매장이. 네, 그거는 이제 이런 피겨 말고도 이제 목걸이, 반지, 귀걸이 이런 것도 다 파는 가게입니다. 좋아요, 여자들이. 근데 저렴하죠. 잘 될 수밖에 없죠. 예쁜데 저렴하면. 이 회사의 특징은 100% 가족이 소유한 기업이라는 거. 근데 최근에 이 블룸버그에 나온 기사인데 스와로프스키가 얘기하기를 그 상장이 보석 산업을 증진시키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라는 인터뷰를 했어요. 이게 작년 2018년 1월 달에 했던 인터뷰예요. 그러니까 운을 띄운 거죠. 지금 상장에 운을 띄웠어요, 스와로프스키가. 그래서 아마 상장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여하간 아직까지는 100% 가족이 소유한 기업입니다. 스와로프스키시고요. 그 부인인 바이스 씨고요. 그 다음에 세 아들을 뒀어요.